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의 특징을 얘기하라고 한다면 그 삶은 기쁨의 삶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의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실 때 예수님이 하늘로 구름 타고 올라가시는 모습을 봤던 신도들은, 제자들과 성도들은 기쁨이 충만해서 돌아와 가지고 날마다 모여서 기쁨으로 서로 교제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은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면 기쁨이 충만한 삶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우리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원하시는 것이고 성경에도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죠. 항상 기뻐하라. 기쁨이 차고 넘치는 삶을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기쁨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쁨을 주시려고 하는데 오늘 17장 13절 말씀을 읽었죠. 13절에 보시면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함이니이다. 제자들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려고 하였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또 15장 11절, 여러분 그 앞에 장에 보시면 15장 11절에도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려고 하셨던 기쁨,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기쁨은 어떤 기쁨인가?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 잘 나와 있지만 13절에 내 기쁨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죠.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누려야 할 기쁨은 다른 기쁨이 아니고 이 세상에 속한 기쁨이 아니고 바로 예수님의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기쁨은 예수님에게 있는 것이고 예수님에게서부터 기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실 때 천사들이 두려워 말라, 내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의 탄생과 더불어서 온 세상에 미치는 큰 기쁨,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우리가 누릴 기쁨은 바로 예수님의 기쁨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리려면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의 걱정과 근심, 방황, 슬픔, 이런 모든 것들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4장에 나타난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을 5번이나 갈아치웠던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있는 남자도 자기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비아냥거리는 것을 피해서 다른 사람들을 피해서 다니는 대인기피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은 뜨거워서 활동하지 않는 그 시간, 가장 뜨거운 정오 12시 그 시간에, 사람들은 집에서 쉬고 있는 그 시간에, 태양이 작렬하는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와야 할 정도로 그녀는 사람을 만나지 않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동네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언제나 고립되어져서 혼자서 소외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감격, 그 충격으로 인해서 물동이를 다 내동댕이 치고 그녀가 그토록 피했던 사람들을 향해 달려나갑니다. 수가성 사마리아 사람들을 향해서 와보라, 내가 만난 이 사람이 바로 메시아가 아니냐. 그녀가 그토록 혼자서 사람을 기피하고 다녔던 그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사람들을 향해 뛰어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은 그 삶이 말이 아닌 처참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의 특징은 삶이 점점 피폐해지는 거죠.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려가지고 그 삶이 삶이라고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과 참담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일곱 귀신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고 이제 완전히 다른 삶으로 나아가게 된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참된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찬송가 91장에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쁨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만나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찬송가 438장에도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삶은 천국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세상에서는 그 어디서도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가지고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만나야지만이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참된 평화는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날 때 참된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1장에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 만나기를 소원했습니다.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었지만 빨리 이 세상 삶을 마치고 예수님을 배웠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왜 그렇게 예수님 뵙기를 소원했는가 하면은 바울은 생애 가운데 두 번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 사도행전 7장인가요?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던 중에 찬란한 빛이 하늘에서 비춰지면서 그 영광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꼬꾸라지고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도로서 열심히 사역을 감당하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가지고 그가 삼층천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의 영광스러운 것들을 보고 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 계신 보좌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고서 왔죠. 바울은 평생에 자기가 경험했었던 하나님, 그 천국에서 경험했던 예수님, 그 감동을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생애 가운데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곳보다도 예수님, 천국, 그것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컸고, 그는 이 땅에서의 삶을 빨리 마무리하고 예수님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속에 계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예수님과 연합된 삶이 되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신, 그의 장사 지낼 때 우리도 함께 죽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함께 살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례 받을 때 어떻게 세례를 받는가 하면 그 사람을 요단강 물속에다 확 집어넣어가지고, 물속에 집어넣는다고 하는 것은 죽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도 같이 죽었다. 그리고 물속에 집어넣었다가 이제 다시 꺼냅니다. 꺼내는 것은 이제 예수님과 합하여서 다시 살아났다. 예수님이 부활할 때 이제 죽음에서부터 나도 살아났고, 그리고 에베소서 2장 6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는 지금 예수님과 계속 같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인 것이죠. 자, 그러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언제부터 예수님과 하나 되고 언제부터 예수님과 연합됐을까요? 언제부터 그렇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아주 대답하기가 간단합니다. 제가 언제부터 박씨였을까요? 여러분도 다 성이 있죠. 최씨도 있고 이씨도 있고 김씨도 있고 여러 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은 언제부터 주어졌죠? 여러분이 태어날 때서부터. 제가 박씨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저는 태어날 때서부터 박씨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된 것은 언제부터 예수님과 연합되었는가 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순간서부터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새로운 존재로 예수님과 연합된 삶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됐기 때문에 날마다 예수님과 모든 것을 함께하며 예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때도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예배 드리러 나오면서 뭐라고 표현을 하는가 하면 말씀 들으러 왔다고, 말씀 들으러 왔다고 하는데 그것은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예배에 나오는 것은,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은 말씀 들으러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이 교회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 만민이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서 교류하고 교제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위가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부르고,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교류하게 되는 가장 기초적인 행위가 바로 기도인 거죠. 우리 우스갯소리도 있잖아요. 한 중이 강이 얼어가지고 그 얼음 강을 걷다가 살얼음 위를 지나가다가 얼음이 깨지니까 갑자기 아이쿠 하나님, 하나님을 찾았다고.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기본적으로 사람은 한계 상황에 닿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 나온 것도 하나님을 만나러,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께 집중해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도 설교 준비를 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예배 중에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예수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설교 말씀을 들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려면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맞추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죠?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의 모든 생각, 말, 행동, 이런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 맞춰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모든 일들을 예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서부터 예수님과 연합됐잖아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뭐가 있죠? 예수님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야, 이 말은 다르다. 권세가 있다. 왜? 예수님의 삶에는 하나님이 주신 하늘과 땅의 권세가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의 권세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할 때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그 권세와 능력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병자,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는 앉은병자를 일으킬 때 어떻게 일으켰죠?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이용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앉은병자를 일으켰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8년째 누워있었던 중풍병자 애니아를 일으킬 때도 자신의 능력으로 힘으로 일으킨 것이 아니라 애니아야, 예수님께서 너를 일으키신다. 일어나라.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중풍병자를 일으켰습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은 내 힘과 능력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힘과 능력 가지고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예수님과 연합됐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이제는 나 혼자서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다고요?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내 문제가 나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모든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놀랍게도 그냥 한 방에, 예수님께서 그냥 한 방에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이야, 내가 혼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 정말 놀랍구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사하고 놀랍게 여겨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가 예수님과 연합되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 이거 하나만 붙잡고 있어도 우리의 삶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내어 맡길 수가 있습니다. 걱정과 근심을 예수님께 다 내려놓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다 맡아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과 연합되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께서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맡아주신 거죠. 우리는 예수님께 모든 걸 다 내어 맡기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매 순간순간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해 대면서 베드로를 공격하고 제자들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공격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악한 원수 마귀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를 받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많은 환난을 당할 것이고 어려움들을 당할 때마다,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 예수님께서 잠자다가 주무시다가 일어나셔가지고 큰 풍랑이 이는 바다를 꾸짖으시고 그 풍랑 이는 바다로부터 제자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언제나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고 언제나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저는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된다. 왜냐하면 성경 곳곳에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의 기쁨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언제나 기쁨 가운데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하고 나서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기쁨으로 교제를 나누었었고, 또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향해 매일매일의 삶 속에 나아가고, 예배 때마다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모든 일들을 예수님 중심으로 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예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거리를 다 예수님 앞에 내어 맡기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지켜 보호해 주시는 것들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다가 때가 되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한 1, 2분 정도만 같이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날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모든 일들을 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예수님께 나와 맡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이 지켜 보호해 주심을 믿고 확신 가운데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